네, 안녕하세요. 장수개미입니다. 최근 제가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1위부터 20위까지 한번 훑어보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 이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 퇴임과 관련해서 재미있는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퇴임 이후에 다시 본인께서 스타트업을 하신다는 건데요. 그럼 어떤 스타트업을 창업할 거냐 했을 때 형들도 <laughs> 기억나시겠지만 바로 혈액검사 관련 기업을 해보겠다였습니다. 정밀의학이 가장 먼저 발전을 하고 가장 많은 연구가 되고 있는 분야가 단연 암질환 분야입니다. 당연히 돈이 되니까 그렇겠죠. 사실 이 항암제 시장이 더욱더 이 바이오마커 기반의 항암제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반복적으로 시행해야 하는 어떤 침습적인 조직 생검은 앞으로 구조적인 문제를 안게 된 거죠. 아무튼 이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도 앞으로의 헬스케어 산업에서 이 액체생검의 잠재력을 보았기 때문에 스타트업을 창업하시리라 생각을 하고, 우리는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론에서 조기 진단이 가능한 이 액체생검 스타트업을 한 것으로 이렇게 막 보도가 되었는데, 저도 관심이 있는 분야고 해서 간단하게 이 액체생검 산업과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 시장에서 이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도 굉장히 부산하고 우리나라도 계속해서 속속 관련 기업들이 증시에 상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액체생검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알아두면 이 관련 산업 투자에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액체생검이 뭐야 라고 알아보기에 앞서 작년, 그러니까 2020년 8월에 FDA에서 큰 허가 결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액체생검의 대표적인 회사인 이 가던트 헬스의 대표 제품인 이 가던트 360 CDX가 모든 고형암종에 대해서 이 진료를 위한 생검 방식으로 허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 타그리소를 처방하기 위해서 이 동반 진단 검사법으로도 동시에 허가를 받게 된 것이죠. 당시에 이 타그리소 관련된 이야기가 이 부각이 되었는데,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여기 일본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처음으로 악성 신생물, 즉 암의 진단에 본격적으로 이 액체 생검이 상업화의 길로 들어선 계기가 된 게 이 결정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 승인과 관련해서 의학에서 또 한 번의 랜드마크 결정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미국 언론을 통해서 릴리즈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액체 생검이 뭐길래 기존의 조직 생검에 비해서 이 소란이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조직 생검에 대해 간단하게 보면 우리가 가령 폐암이라는 암에 걸려서 병원에 가게 되면 많은 검사가 뒤따르게 됩니다. 흉부 엑선도 보고 CT도 보고, 폐암은 뇌전이도 중요하기 때문에 뇌전이를 파악하기 위해서 뇌 MRI도 찍어야 하고, 제일 중요한 것이 폐암을 제대로 진단하기 위해서는 이 원발 부위의 조직을 떼어내서 이 병리학적으로 검사를 하는 이 생검이 필요한 거죠. 자, 여기 위에 폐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폐 조직에 암 조직이라고 의심되는 것이 이렇게 있을 때 식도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옆쪽에서 아주 작은 바늘로 찔러서 의심되는 조직을 떼어내서 병리학적으로 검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얇은 침을 이용해서 이렇게 폐를 찔러서 여기 원발 부위의 암 조직까지 간 다음에 이거를 떼어내는 게 조직 생검인데 떼어내서 검사를 해야 되겠죠. 이 떼어낸 검체를 가지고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후에 형태에 따라서 이 암종이 비소세포 폐암인지 소세포 폐암인지 구분하고, 비소세포 폐암이라면 어떤 종류의 암인지, 가령 선암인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세포암인지 편평세포암인지 이렇게 또 구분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가 2010년까지 이루어졌고, 이 이후에 암세포에 대해서 특이적인 이 돌연변이들을 찾아내는 기술이 도입이 되고, 이 내성이 생기는 암 환자에게 효과적인 타겟 바이오마커 항암제들이 2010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이 진단 기술이 점점 고도화되고 이 비소세포 폐암 환자라 해도 환자가 가지고 있는 암세포의 유전자 돌연변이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렇게 많이 다르죠. EGFR mutation도 있고 ALK도 있고 이거 말고도 100가지가 넘는 mutation이 현재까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생존율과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게 매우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언제 환자의 암세포가 이 돌연변이를 일으킬지 모르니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러면 그때마다 이 환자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바늘로 찔러서 암세포를 검취해서 검사하는, 어떤 돌연변이가 있는지 검사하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러면 이 앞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조직을 채취해서 이 돌연변이 유무를 파악하는 것은 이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속적으로 이 바늘로 폐를 찔러서 암세포를 얻어내야 하는데 이 특정 부위는 닿지 않을 수도 있고 이 얇은 바늘로 찔러야 하니까 충분히 돌연변이 암세포를 얻을 수 없을 수도 있고, 또 이것을 반복적으로 시행할 때 혹여나 환자의 폐에 기흉이 생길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환자의 고통도 문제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생검을 위해서는 환자가 입원을 해야 하고 이것은 곧 제반적인 비용 상승의 문제를 구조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환자의 타액이나 혈액 등을 통해서 이 액체 생검이 연구되어 왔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재미없는 역사인데요. 그럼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은 액체 생검의 발전사를 보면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글자가 흐려서 사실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냥 말만 들어보셔도 충분할 듯 해요. 예, 중요 이슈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기 표시해 놨는데 이 1977년에 처음으로 암 환자에게서 일반인과 다르게 이 순환하는 피 속에서 cell-free DNA, 즉 암 유전자가 있다는 것이 발견이 됩니다. 그 이후로 기술 개발들이 쭉 시행이 됐고요. 2014년도에 들어서 드디어 NGS 기반의 이 ctDNA 분석 서비스가 이 가던트 헬스에 의해서 시작이 됐는데, 이 당시 가던트 헬스는 이 손정의 회장이 이끄는 소프트뱅크에서 이 3억 6천만 달러를 투자를 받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향후 5년 이내에 이 100만 명의 암 환자를 대상으로 액체 생검을 진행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2015년으로 넘어와서 미국의 패스웨이 지노믹스라는 회사가 이 최초로 고위험군 대상으로 해서 액체 생검을 통해서 9개의 암과 연관된 96개의 암 유전자를 분석하는 이 패널을 만들었고, 이거를 병원이 아닌 소비자에게 다이렉트로 직접 세일즈하는 방식을 이 서비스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브레이크가 한번 걸리는데요. 이 FDA가 이것이 임상적 증거와 유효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서비스 중지를 권고하게 됩니다. 이후 이 액체 생검이 허들을 만나나 했는데 2016년에 일루미나의 자회사인 그레일이 이 대규모 대규모 투자를 받으면서 다시 액체 생검을 통한 암의 조기 검진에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레일 이외에도 이 파운데이션 메디슨의 파운데이션 액트라는 상품이 나왔는데 이는 60개 유전자 패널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침체기에 빠질 줄 알았던 액체 생검은 2016년 6월에 이 스위스 로슈사가 이 폐암을 진단하는 EGFR 유전자 액체생검 키트를 이 FDA로부터 공식 승인을 받게 되면서 다시 극적 반전을 이뤄냅니다. 이후 로슈는 이 77개의 유전자 패널로 구성된 이 아베니오 ctDNA 키트를 론칭시켰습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까지가 딱 끝인데요. 저도 이때 당시를 잘 기억하고 있는 게 저는 이 일루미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루미나의 자회사인 그레일의 행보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재미있는 건 여기 없지만 2018년에 그레일이 암학회에서 이 자사의 액체생검 키트에 대한 임상 데이터를 냈는데 정확도가 50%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당연히 당시 학회나 시장의 분위기는 냉랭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해인 2019년에 극적도 반전이 있었던 게 그레일은 정확도가 획기적으로 개선된 자사의 검사 방식을 발표를 하게 되고 2020년에는 이 모회사인 일루미나가 이 시장의 미래를 보고 부랴부랴 이 80억 달러를 주고 다시 사들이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당시 일루미나가 이 spin-off난 이 그레일의 지분 10%는 이미 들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대략 기업 가치를 10조 원 정도 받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숨막히게 돌아가는 액체생검에는 어떤 방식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상황인데 당연하게도 각 방식은 모두 이 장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자세한 기술적인 방식에 대해서는 투자자 입장에서 깊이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방식이 있고 핵심적인 이슈가 무엇인지 정도만 아시면 될 듯 합니다. 액체생검의 방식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CTC, 즉 전신을 순환하는 피 속에 있는 종양순환세포, 그러니까 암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암세포, 살아있는 암세포를 직접 채취하여 분석하는 방식과 이 암세포에서 유리가 돼서 혈류와 함께 전신을 타고 도는 이 암세포 DNA를 분석하는 방식이 이 ctDNA가 있고, 그리고 엑소좀을 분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형들 그림에도 보듯이 각각의 방식은 복잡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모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존재를 하는데 앞으로는 이 상호 보완적인 역할로 발전하리라고 보는 것이 이 업계의 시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채취한 살아있는 암세포든 DNA든 엑소좀이든 이것을 분석하는 또 방식인데 보시는 것처럼 whole genome sequencing을 쓸 수도 있고 NGS를 쓸 수도 있고 디지털 PCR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PCR 방식은 특정 유전자 변이를 매우 높은 민감도로 검출이 가능하지만 한 번에 여러 번 여러 변이를 확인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COVID-19 때문에 이 PCR 방식을 자주 들었죠. NGS 방식은 한 번에 여러 변이를 검사할 수는 있지만 이 정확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이러한 기술적인 어려움도 지속적으로 지금 개선이 되면서 현재 추세는 ctDNA를 가지고 NGS를 돌리는 것이 글로벌 기업의 추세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듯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것을 도입해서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다들 현재는 돈도 안 되는 이 액체 생검을 하려고 덤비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실은 미래 진단 시장에서 이 액체 생검이 주역이 될 거라고 지속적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자료는 가던트 헬스가 제시한 자료인데 여기 보시면 이번에 허가된 가던트 360은 현재 초진 환자의 치료법 선택만을 가지는 시장에서 60억 달러, Adjuvant 시장과 모니터링 시장 그리고 이 조기 진단 시장까지 합했을 때 미국에서만 무려 500억 달러 시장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네, 그러면 이 액체생검이 주류가 되려면 분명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 할 겁니다. 자, 2019년 AACR에서 가던트 헬스가 발표한 임상 연구를 보면 이 비소세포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전향적 다기관 연구인 이 나일 연구에서 282명의 NSCLC 환자를 가지고 양군으로 나누는 거죠. 한쪽은 액체생검, 한쪽은 조직생검 이렇게 나눠서 비교했을 때 EGFR이나 ALK, BRAF, RET처럼 대표적으로 중요한 가이드라인이 권고하는 바이오마커 G7과 예후 마커인 KRAS 탐지로 두 그룹을 비교를 했었습니다. NSCLC 환자에서 이 바이오마커 확인은 매우 중요한 게 우리가 이 폐암 시장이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표적 치료제가 많아서 그런 거잖아요. 이 환자들은 이 특정 바이오마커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전통적 화학요법이나 면역 치료요법보다 이 표적 치료요법이 치료 반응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 이 가던트 360에 의해 탐지된 G7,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한 mutation, 이 양성 환자는 77명이었고 이 조직 생검에서 detect 된 거는 60명이었습니다. 자, 평균 검사 기간 또한 이 액체 생검은 9일인데 반해서 이 조직 생검은 15일로 액체 생검이 훨씬 더 짧기 때문에 조직 생검의 보완제적 역할을 우리가 다수의 임상 연구를 통해서 증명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가던트 헬스의 매출을 보면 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보이고 특히나 이 가던트 360의 FDA 허가를 받은 2020년 이 3분기는 COVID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년 동기 대비 20% 이상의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디케어를 통한 검사 건수도 지속적으로 유의미하게 늘고 있다는 게 사실 레퍼런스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액체생검 시장의 어떤 성장 헤게모니를 높게 보는 투자자들은 아직까지 이 적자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던트 헬스를 오늘 기준으로 해서 약 130억 달러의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액체생검 시장의 플레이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체생검 회사들은 이 산업의 성장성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기업들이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투자자들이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제가 앞에 말씀드린 임상을 통해 얼마나 신뢰성을 확보를 하고 리얼 월드에서 검사 건수를 올리고 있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액체생검 이렇게 시장에서 만약 투자를 하게 된다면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여기 있는 이 4개 기업들 중에서 한두 개를 회사를 선정을 해서 어떤 적립식 디폴트 투자로 가져가고, 이제 막 시장 참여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다음과 같은 국내 기업들 중에서 이 기술과 value가 괜찮아 보이는 기업들을 낮은 가격에 매수해서 매매의 관점으로 한번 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한국 시장에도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뭐 오늘 보니까 클리노믹스 등등 해서 이 많은 신생회사들이 증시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의 혜안이 필요한 상황이고, 이 산업 자체가 이 성장 초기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블도 예견이 되는 상황입니다. 뭐 버블 없는 어떤 산업의 성장은 있을 수가 없죠. 네, 마지막으로 가던트 헬스의 3분기 earnings call에서 나온 사례인데요. 이 미국의 44세 비흡연자가 이 스테이지 4의 비소세포 폐암 중에서 이 선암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조직 생검을 했겠죠. 그리고 유전자 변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얻어진 검체를 유전자 변이 패널 테스트를 맡겼는데 EGFR이나 ALK나 ROS1이나 PD-L1이 네거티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양내과 선생님께서는 이 환자에게 이 화학 항암제와 그리고 이 키트루다를 1차 치료제로 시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치료에 환자가 반응이 없었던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맞습니다. 이 생검을 사실 다시 해서 다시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직 생검을 하지 않고 이 FDA가 승인한 가던트 360으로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이 환자에게서 이 BRAF 유전자가 발견이 되었고, 뭐 BRAF 600이겠죠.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 환자에게 맞는 맞춤 치료제인 노바티스의 다브라페닙과 트라메티닙 병용 타겟 치료제를 썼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 안에 많은 것이 사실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정밀의학 그리고 개인 맞춤 치료 전략으로 환자의 생존율을 개선시킬 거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 투자자로서 필요한 액체생검의 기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무일푼으로 있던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을 일군 어떤 서정진 회장님이 이 매의 눈으로 찍은 사업일 테니까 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형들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 코스피가 3천을 한번 터치했는데 제 지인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이 COVID-19가 시작을 할 때 이것이 코스피 3000의 시작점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뭐 믿던 믿지 않던 코스피는 3000을 넘어서 이 4000을 향해 나아가게 될 거고, 그의 수혜를 보기 위해서도 우리 투자자들은 각자가 눈 밝은 투자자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형들 우리 장수해요.